구 번 x 빼기 이가 두 다항식의 공통인 인수예요. 그러니까 x제곱 빼기 ax 플러스 이가 얘를 갖고 있고 또 누가 갖고 있겠죠. 음, 얘도 이런 이 차식도 어, 인수가 얘를 갖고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걸 이제 만들어 줄 건데 음, 간단해요. 이 차 이걸 곱해야지 x제곱이 되고 여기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죠. 그래야지 얘와 얘를 곱해서 얘가 만들어지고 이엑스제곱이니까 여기다 이엑스 해주고 그리고 일 차식이 있죠. 그럼 마이너스 칠을 만들어야 돼요. 마이너스 사엑스가 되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면 되겠죠. 그럼 요거는 어떻게 나옵니까? 요걸 전개 한번 해주면 x제곱 전개해 봅시다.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죠. 그러니까는 a는 여기서 이제 a는 삼이면 되겠죠. 이것도 전개해 보세요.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육이죠. 그래서 얘랑 얘랑 비교해 보면 b는 육이 나옵니다. b는 육이 나와서 삼 빼기 육이 돼서 마이너스 삼이 나옵니다.